홍명보 감독의 추석 연휴는 해외파 선수들과 함께였습니다. 십 일간의 영국 일정을 마치고 귀국한 홍명보 감독은 결연한 표정으로 인천공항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홍명보 감독은 이번 출장에서 위기에 빠진 아스날의 박주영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
저희 우리 의지보다는 뭐 박주영 선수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겠죠. 또 본인이 어, 대표팀 복귀에 대한 아주 어, 강한 음, 열망도 또 있는 것도 확인을 했고요.
박주영의 마음은 확인했지만 소속팀에서 활약하지 않는 선수를 뽑지 않겠다는 원칙은 완고합니다.
글쎄요, 뭐 각자 다 생각이 이, 다르겠지만은 뭐 원칙이라는 게 상황마다 바뀌라고 있는 건 아니죠. 예.
홍명보 감독은 박주영에게는 원칙을 강조하면서도 박지성의 대표팀 복귀에 대해서는 선수의 의사를 존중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뭐 특별히 이, 달라진 거는 제가 어, 감독이 선임된 다음에 박지성 선수가 본인이 또 본인 음, 뭐 가족이 대표팀 복귀는 음, 아직 없다라고 뭐 어, 못을 받았, 박았기 때문에 뭐 글쎄요, 뭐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음, 일단은 뭐 본인의 에, 의사도 존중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짧은 인터뷰에서 소신을 밝힌 홍명보 감독은 다음 주 초 시월 평가전에 출전할 선수 명단을 발표합니다. 에스티엔 스포츠 엄다인입니다.